안녕하세요. K슈퍼실러입니다. 오늘은 그 스탠다드한 용기를 포장하는 16호, 14호, 15호 용기 3, 5, 8kg 요 포장하는 기계 수리한 내역입니다. 보면은 기계가 하나는 키가 작고 하나는 키가 높아요. 이 기계는 출고된 날짜가 2018년 2월입니다. 17년이 넘었어요. 이런 기계는 이제 수리를 프레임 뼈대만 빼놓고 거의 모타, PCB 거의 다 바꾼 겁니다. 그래도 아직도 뼈대 중에 일부는 상당히 그대로 사용하는 부분이 있고요. 이런 것들은 이제 저희가 만든 기계고요. 조금씩 조금씩 좀 달라요. 가공 방식도 다르고, 요것도 많이 된 겁니다. 요것도 많이 됐는데 이건 이제 물수리한 거고, 보면은 이것도 이력이 만만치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래된 기계도 저희가 이렇게 만드는 기계들은 주 생산품이니까 언제든지 그 수리가 가능합니다. 저희는 이 기계를 계속해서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프레임들도 계속해서 대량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, 기종별로. 그래서 오래돼도 저희가 만들고 판매한 기계는 어쨌든 책임을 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